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진은 최근 트로트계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가수다. 그녀는 그야말로 신드롬을 일으키며 현역가왕 대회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고, 특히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이 위에 올랐다. 이 경연에서 마이진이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모든 이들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 매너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녀가 노래하는 순간 무대는 그녀 하나로 가득 찼고 관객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는 것은 당연한 결과였다. 특히 마이진이 이번 경연에서 조항조의 웅이를 선택해 보여준 무대는 그야말로 역대급이었다. 그녀는 깊은 감정과 아픔을 담아 노래로 표현하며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노래에 담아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성적인 해석과 탁월한 가창력은 심사위원들과 관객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심사위원들은 마치 마이진이 트로트의 본질을 다시 정의한 것 같다고 평가할 정도로 그녀의 무대를 극찬했다. 마이진은 이 무대를 통해 그동안의 고난과 무명 시절을 떨쳐내고 그녀만의 색깔과 개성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그 결과 많은 팬들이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감성에 완전히 빠져들었다. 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대회 내내 매순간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번 경연을 통해 대중적인 인기를 확실하게 입증했다. 특히 전유진과의 득표율 차이가 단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높은 성적을 유지한 것은 그녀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대중과의 교감 능력을 여실히 보여준 사례다. 이는 마이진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대중들과 소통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 모든 성과는 마이진의 경제적 성공으로도 이어졌다. 특히 사월에만 그녀의 출연료가 약 천칠백만 원으로 대폭 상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이는 가수로서 그녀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작용했다. 과거에 비해 눈에 띄게 증가한 소득은 그녀의 노력이 이제야 보상을 받기 시작했음을 의미했다. 마이진은 데뷔 이후로 꾸준한 활동과 노력을 통해 점차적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얻어왔다. 그녀는 무명 시절 동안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모든 역경을 이겨내며 마침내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이천이십 년에는 케이비에스 트로 전국체전에 출연해 더욱 많은 대중의 주목을 받았고, 그해 현역가왕 대회에서도 대국민 투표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러한 성과는 마이진이 가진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어우러진 결과라 할 수 있다. 그녀는 무려 십 년간의 무명 시절을 견뎌내며 꾸준한 노력으로 자신의 가수로서의 실력을 향상시켰고, 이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트로트계의 거성으로 성장했다. 특히 그녀의 어머니가 경기도 양주시 출신인 점을 이용해 지역 홍보대사로서 활약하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임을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 사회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으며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하고 다가가기 쉬운 인물로 자리 잡았다. 무대에서의 마이진은 단연 압도적이었다. 그녀의 정장 차림은 그녀의 세련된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며 강렬한 목소리로 안정감 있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관객들을 완전히 매료시켰다. 특히 무대 중간에는 브라스 밴드의 연주를 유도하는 손짓을 보여주며 무대를 더욱 화려하고 생동감 넘치게 연출했다. 이러한 그녀의 무대 매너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전체를 지휘하고 관객들을 이끄는 리더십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의 무대를 본 경쟁자들조차도 마이진의 무대에 열광하며 기립박수를 보냈다. 이들은 마이진이 단순히 경쟁자가 아니라 함께 음악을 만들어가는 동료로서 존경받을 만한 인물이라고 입을 모았다. 이러한 모습은 마이진이 얼마나 매력적인 가수인지, 그녀가 음악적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겸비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사례로 작용했다. 무대 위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마이진은 오프 스테이지에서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그녀의 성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마이진은 무명 시절을 십 년이나 견뎌내며 꾸준한 노력으로 자신의 가수로서의 실력을 향상시켰고 그 결과 그녀의 음악적 역량은 더욱 빛나고 있다. 이번 경연을 통해 마이진은 대중들에게 자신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사람들과의 교감 능력을 증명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들과 감정을 나누고 소통할 줄 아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다.
점은 그녀가 앞으로 더 넓은 무대에 도전하고 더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마이진의 이러한 성공은 그녀의 경제적 성과로도 이어졌다. 그녀의 사월 행사비가 천칠백만 원에 이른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이제는 경제적으로도 안정된 위치에 올랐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녀의 이러한 소득 상승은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이제야 크게 보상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을 이어나가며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마이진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십 년간의 무명 시절을 겪으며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지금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다. 마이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계속될 것이다. 팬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속에서 마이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적으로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경연을 통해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마이진은 앞으로도 더 넓은 무대에 도전하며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다.